가끔.
아, 셀프 셀프.
아, 셀프야? 아니, 셀프였어?
얘 밥 먹다 울 것 같은데.
아, 이거 딱?
어, 이거 잘라가지고 넣어줘.
어, 하나씩.
면봉 챙겨왔죠,
하나씩.
응. 하나씩?
전복 하나 넣어줘, 입에.
예? 야, 그날 감기약을 먹었거든, 하루? 근데 감기약이 좀 달잖아, 애기들 거. 그랬더니 밤에 분유를 안 먹는 거야.
<laughs>
분유 거부 사태 나왔어, 분유 거부 사태.
단맛을 봐가지고.
도파민 터졌어.
어. 그거 안 먹고 잤어, 그래서.
뭔가 약 기운 때문에 입맛이 없던 거 아니야?
달달한 걸 먹어.
먹어봐. 어땠는지.
햇바닥 왜 내밀어?
맛있는 냄새 나지?
아이고, 편하게 딱 누워있는 거 봐.
좋은가 봐.
와. 야, 통실한 거 봐.
맛있겠다.
근데 전복이랑 말 안 하면 전복인지 모를 것 같아.
응.
전복 맛은
맛있네. 응.
코스 요리 같은데 이렇게 하나씩 나오니까.
좀 짜. 맛있는 짠이 아니고 맛없는 짠.
맛있네. 음. 음. 음.
네.
음.
아침이라 컨디션이 좋은가?
음.
차에서 오는 내내 자서.
원래 이 시간대 자는 시간이 아니거든. 아침에.
집에 있으면 그렇게까지 오래는 안 자요.
밖에 나오는 거 아는 거 같아.
차 타고 이렇게 흘렁흘렁 하니까 재밌는 거야. 응. 까꿍. 까꿍. 까꿍 문 다 돌리는데.
나
뭐가 아프겠다, 야.
편안한 자세야 지금 아주.
야, 칼국수 못 먹겠다, 야. 이거 먹다.
와와와.
응.
아이고. 짠짠짠. 깍깍 웃으라. 아, 그래. 뭐라고 하려고 야, 지금 그래. 어. 짠.
잘 노네, 동훈이가 잘 노네.
내가 김태진이다 이거야? <laughs> 내가 김태진이다. 날라 이제 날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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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후. <laughs>
아니, 우리 애들 키우면서 이렇게.
아, 그냥 몰라.
좋아해.
또 놀란 거 같아. 약간 놀란 거가? 테라가 제일 싸지 않나 여기? 테라가 안 좋아하긴 하고.
너가 좋아하는 맥주로 사. 그건 싸봤자 얼마 차이 안 나.
아, 너무 흔들지 마.
몇 개 사?
그거면 되지 않아?
김태리.
어. 어차피 오늘 술 못 먹을 거야. 감기라서.
아니, 양주도 갖고 왔잖아.
어, 양주 하나 있고. 아빠 소주 하나 드실 거 아니에요, 어차피.
소주 라면이 하나 붙었네.
이거 1,200원 할인.
죄송합니다.
아, 그래?
잠깐만, 그러면 근데 혹시 모자르면 안 되니까 사놓고 남으면 가져갈까?
그래.
그래, 더 사고 남으면 가져가.
맥주 그러면은 12캔?
어.
얘네 소맥 할 거 아니야.
그렇지.
이제 졸린가 보다.
응.
아, 너무 흔들지 마.
큰 거하고 작은 거.
소주 샀어? 아빠 소주 안 사라 그러고. 응. 양주는 그거 하이볼 만들어 먹고 싶으면 그거 사. 진저에일 토닉 같은 거.
얘네 그 소맥 한다니까.
해도 너무 많잖아.
여섯 개 충분.
요.
말사도 틀린 먹을 건
아, 근데 천장이 높아서 엄청 좋다.
어, 그러게.
층고가 높아가지고.
냉장고는 어디만 들어가?
거기 일단 냉장 이거 안 굳나? 구워야지.
고기는 안 넣어도 돼. 바로 구워야지.
바로 구워야지.
이게 먹어야지 바로. 싱송방송. 싱송방송.
그래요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하지 마. 하지 말자.
아, 내가 완전히 착각했구만. 나는 딱 그대로 다 막혀 있는 줄 알고. 그래서 네가
여행 전날 과음한 이동원 씨 반성하고 있습니까 지금?
아, 아니요. 피곤해서 그런 거예요.
그래서 나는 그 연기를 할 건데 나 그 생각한 거야.
테리 왜 꽃 보니까 꽃.
어, 얘 꽃 좋아해. 맞아.
눈 대놓고 있네.
너도 여자인가 보다, 테리나.
꼬꼬 꼬꼬 꼬꼬.
아, 여기 주방이 마음에 든다. 주방이 아니고 뭐라 그래 이거?
식탁. 간이 주방 있고.
밥 먹는 데가 마음에 드네.
어.
뭔가 딱 속이 뻥 뚫리네.
대답한 거야.
에. 어, 힘 좋은 거 봐. 에이. 삼촌 보고 싶었어? 어? 응? <laughs> 에. 와, 속눈썹 봐.
아그.
웃는다.
귀여울라고 이러네.
앞에서 좀 소리 좀 내봐. 박수 쳐, 박수 쳐, 박수.
김대리.
까꿍. <laughs> 테린이 까꿍. 아이고 까꿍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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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까꿍.
눈웃음, 눈웃음.
까꿍. 까꿍. <laughs> 한쪽으로 다 기울라 그래. <laughs> 넘어가려고 그래.
김대리.
<laughs> 야, 이래 목도리를 울지를 않네. <laughs>
이렇게 해봐. <laughs>
아이고, 얌전해라. <laughs> 아이고, 거기 까딱 뜨네 그냥 아주 그냥. 응.
귀엽지?
응.
아유.
아야.
빨리 빨리 걸음마
김대리.
<laughs> 아야.
해서 인기 투표하고 싶다.
<laughs> 아이고.
아유.
<laughs> 아야. <laughs> 테린아. 어구.
힘들어.
오, <laughs> 힘들어? 힘들어. 아. <laughs>
아, 앞으로 나올라 그래.
앞으로 나오려고 그러는데 좀 있으면 기겠다.
괜찮아. 너 못 가, 어차피.
어.
침 나온다. 힘든가 봐. 이거 닦아줘.
아유.
촬영한 지 몇 분 됐어?
1분 20초.
아주 한참 더 했어.
누구야, 야, 너무 크다, 야. 아, 놀래.
나 봤어, 나 봤어, 나 봤어.
안 뺏겼어, 안 뺏겼어.
어? 빨리 와봐, 이거 봐, 빨리 아빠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아, 진짜 보라니까.
아,
아!
어?
카메라도 안 해.
빨리 와봐. 빨리 와봐.
뭐야?
안 놀래.
와! 에?
삼촌 뭐해? 삼촌이 뭐 하는 거야 지금?
빨리, 빨리.
아, 좋아.
예, 그래서. 안녕하세요.
야, 기저귀.
안녕하세요.
할머니부터.
네?
할머니부터.
좋대 좋대 좋대.
아이고. 이거 몸 가누네 그래도.
뭐예요? 유튜버세요?
<laughs> 안녕하세요.
찍어. 근데 형도 왜 이렇게 더 헬스케졌냐?
헬스케 지는 게 정상이야.
아버지.
안녕하세요. 안녕.
야, 제가 어디다 또 눕혀야 될 거야. 어머 어머.
야, 승희야 그렇게 큰 소리로 하는 거 아니야.
바닥 눕혀.
거기다 못 눕혀 엄마.
아니야, 요 밑에 눕혀 밑에.
웃어?
웃어? 야, 어떻게 여기다 자리 봐줘?
아니야.
자리 봐줘?
예방에.
아유, 신발 신는 거 봐.
어디 봐봐.
어머나. 아니야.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, 잘했네.
앉아, 앉아. 할머니 좀 들어가고 좀 앉아 있어봐.
어디 아까 여기
아니, 야, 승희.
안 나눴네.
어?
승희 너희들. 할머니 할아버지.
용돈이다. 안돼, 절대 주지 마.
일단은 각 자리에 이게 있어야 될 거야.
야, 경훈아, 나 저기 후추 좀.
크루엘라 할아버지.
했어요.
네.
혹시 앞접시세요?
어머니.
어쩌다 보니.
아버지 저 된장찌개가 다 해놨는데 조금 드실래요?
다 먹어.
이제 이해했어.
야.
아, 좀 짧긴 짧네.
요즘에 좀 그거 하나 모르겠다. 야, 여기다가 소주를 타면 뭐가 돼? 백개에다 소주를 타면.
소주죠 뭐.
백소주지, 백소주.
요즘 애들 모르는구나.
50세주가 되고.
50세주, 50.
왜 50세주야?
안 되겠다. 고모부랑 아빠랑 베란다에 가둬.
내가 보기에 63년생들이 막았어.
안 된다. 가둬, 가둬.
장사랑 63년생이야? 어?
브루스 하나 주고 가둬.
아까 애들이
안 되겠어.
가.
아까 차에서 오면서
6학년 한 번 나가.
63년생들 다 그렇나 봐.
아니, 가면서 고모가 킹 받은 이유가 있었어. 반가 반가.
유튜브 내가 틀어가지고 그 사람
이거 콜라. 냉장고에.
야, 너네도 고기 안 먹을래?
있어.
사람 똑같은가 봐.
고기 하네 뭐.
이렇게 하다가 와이프한테 혼나고.
우리 오빠도 많이 혼난 것 같아요.
다 마신 것 같은데?
아니, 국룰이야.
이거를 봤는데.
아빠도 막 유튜브 영상 보려고 아니야, 한 명 더 있어.
엄마가 쿠사리 오지게 주잖아.
뭐? 뭐라고 내가 그랬는데. 콜라?
똑같아.
베란다 있어. 아니야, 거기 열고
거기 하나 더 있다니까? 제로 콜라?
아니, 그거 할아버지 줬다니까. 너네 절에 간 사이에.
진짜 은선이 말 들을걸.
제로 콜라? 힘내시게. 갈 길이 멀다.
아직 볶음밥 한 발과 된찌 한 발이 남았어.